물론 뭐 시기는 더 늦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일단은 보이는 대로 5년 아니라 그랬고, 어떤 형태는 자연스럽게, 예, 싸우지 않고.
네네네. 음, 음, 음,
왜 그렇게 되는지 얘기를 드리면 중국이 더 발전을 해요.
네,
자연스럽게
음,
대만이, 예? 대만이 작은 나라죠.
예,
대만이 그냥 합칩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중국도 이제 사람으로 치면 대운이 터질 시기를 이미 접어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대운이 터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네.
근데 혹시 이게 선생님들이 이제 사람들을 상담하고 좀 어떤 미래를 봐주시고 이런 일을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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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래 봐드리죠. 네,
그럼 이게 어떤 뭐 장소라던가 어떤 터라던가 뭐 어떤 뭐 묘터라던가 이런 장소도 많이 봐주시기도 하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뭐 이런 거 하면 좋냐, 이 자리에서 하면 좋냐, 저 자리에서 하면 좋냐, 뭐 묘지는 요 자리에 묻으면 좋냐, 뭐 이런 거 봐주죠.
음, 어.
네.
그럼 뭐 굳이 이 장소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다른 뭐 멀리 있는 곳 어떤 그런 기운도 다 봐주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멀리 있는 게 어디 멀리까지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도 괜찮고, 예, 다른 나라도.
다른 나라도 괜찮, 뭐 그럼요. 느끼는 대로 뭐 보이는 대로 뭐 봐드리죠.
음, 제가 오늘 좀 궁금한 질문을 가져와 본 게 지금 그 중국과 대만이 전쟁을 막 하려고 한다.
네. 네.
이런 얘기가 막 예, 떠돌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또 선생님은 또 그런 미래라던가 이런 걸 또 봐주시는 분이니까 선생님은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런 거?
네. 네. 그 뭐 제가 뭐 그런 뉴스를 맨날 보는 사람이 아니니까.
처음 들어보세요.
예.
그러면은 진짜 선생님이 0점으로 신점으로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번 오늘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뭐 중국과 대만이 막 뭐 싸워요?
싸우는 거는 모르겠고 분위기가 좀 서로 사이가 좀 안 좋은 느낌이 나고 그리고 뭐 중국이 어떤 뭔가 움직임이라고 하죠.
예. 전쟁이?
뭐 대만에 대한 경고라던가 대만에 대한 어떤 뭐 군사적인 움직임 같은 게 보인다. 그런 느낌으로 좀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좀 어떠실 것 같으세요, 선생님 봤을 때는?
아, 지금 그런 상황이면, 예, 그런 상황에 와 있구나.
네네. 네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나?
네, 맞습니다.
자, 제가 보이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음.
그 다음에 합칩니다.
음.
근데 어떻게 합치게 되냐면 싸움으로 합치게 되지가 않아요.
음. 음.
지금 이렇게 너 올래 안 올래 응? 안 오면 막 겁주고 막 이런 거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합치질 않아요. 예. 화해로 합쳐요. 화해로. 화합으로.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화합이, 내가 보이는 대로 얘기할게요.
네.
자연스럽게
음.
대만이, 예? 대만이 작은 나라죠.
예.
대만이 그냥 합칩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어.
강제에 의해서가 아니라 강제에 의해서.
예. 음.
5년 안에.
5년 안에요.
예.
아, 그럼 어떤 시기적인 것까지.
예, 보여요.
어, 예.
또 나오는 대로. 5년 아니라 그러니까.
음.
뭐, 물론 뭐 시기는 더 늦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일단은 보이는 대로 5년 아니라 그랬고, 어떤 형태는 자연스럽게, 예, 싸우지 않고, 왜 그렇게 되는지 얘기를 드리면, 중국이 더 발전을 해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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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더 선진국이 돼버려요. 지금부터 더.
예.
그래서 더 선진국이 되고 더 개방이 되고 더 뭐라 그러나 하여튼 뭐 살기 좋은 나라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대만이라고 쳐요.
음. 네.
대만이 이렇게 보기에, 아, 이제는 이 사람들하고 같이 살아도 되겠다.
음.
우리 형제처럼 지내도 되겠다. 한 집으로 치면.
음.
아, 이제 집에 들어가도 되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왜 전에 서로 안 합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싫은 거 아니에요. 그죠? 합치기 싫은 게. 그 이유가 있어요.
예. 음.
이 집에 들어가면 불편하니까. 우리 왜 집 나온 애들이 집을 왜 나오겠어요?
음. 음.
집에서 맨날 엄마 아빠 힘들게 하고 뭐 가정이 안 화목하고 그러니까 집을 나가잖아.
음.
가출한 애들이.
그죠.
그런 원리거든.
음.
원래 그 한 집안 아닌가요? 한 민족?
맞죠.
그렇죠?
예.
그렇게 집 나간 이유가 있다고. 그 옛날에 그 집이 불편해서 나갔을 거예요, 아마.
음.
응? 떨어져 나갔을 거예요. 식구들이라면 지금.
음.
그러면 이 집이 편안해지면 이 집이 화목해지고 이 집이 엄마가 바뀌고 아버지가 바뀌고 아버지가 좋은 아빠가 되고 엄마가 좋은 아빠가 되고 변하면 자연히 돌아옵니다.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앞으로.
음.
한 5년 정도 보이는데요.
그 중국이라는 나라의 기운이 되게 좀 강하게, 어, 예.
되게 좋아요, 지금 앞으로. 향후 중국의 기운이 되게 좋아요.
음.
예, 중국도 이제 사람으로 치면 대운이 터질 시기를 이미 접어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대운이 터져요.
예. 음. 음.
중국은.
선생님은 또 뭐 기도도 많이 다니시고 하시잖아요.
많이 다니죠. 예.
그럼 뭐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산들도 많이 가겠지만은 뭐 중국이나 해외에 있는 곳도 많이 다니잖아요.
많이 다니죠. 예, 예, 예.
그럼 봤을 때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해외에 있는 사람은 돈이 없어서 요즘 못 가고, 하여튼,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네. 네네. 어떤 것 같으세요? 우리나라가 됐던 뭐 중국이 됐던 어디가 좀 가장 기운이 센 것 같으세요?
예. 지금은 한국이 기운이 제일 세게 차고 올라가고 있어요.
아, 진짜요?
한국의 기운이.
헉, 의외네요.
한국의 기운이 지금 제일 세계에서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의 기운이 사람으로 치면 한국이라는 사람이 대운이 터질 때가 온 거예요.
네. 음,
그런 기가 많이 충만해져 있어요, 지금 한국은.
음,
이제 때가 왔다. 뭐 우리 사람 이런 얘기 하잖아. 야, 얘 이제 때가 왔네. 물 만났네.
음,
요즘 뭐 예를 들면, 와, 지드래곤 물 만났네.
음,
신들렸다. 와, 연기하는 거 보니까. 때가 온 거거든.
네.
한국이 그런 때가 왔어요. 기운이.
음,
각 나라마다 사람으로 보면 돼요. 이 사람, 이 사람, 이게 기운.
음,
이건 돌고 도는데, 예, 한국은 지금 기운이 제일 좋을 때를 맞이했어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음,
일본은 좀 기운이 이렇게 내려가는 기운이고. 예.
음. 알겠습니다. 오늘 또 중국 어떤 나라의 기운들, 좀 세계적인 어떤 정세 같은 것들 한번 좀 여쭤봤고요.
예.
또 앞으로는 저희가 더 좀 재밌고 좀 다방면으로 좀 이렇게 나아갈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서 어찌됐든 저희는 무속이라는 세계를 살고 있으니까 일반인의 시각으로 봤을 때 좀 더 이해하기 쉽고 소화하기 쉬운 얘기를 앞으로 다룰 예정이니까 다음에는 더 그런 재밌는 주제로 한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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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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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도 말씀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